자, 엄마랑 저랑 이제 전화를 다, 왜 늦은 이유는 뭔지 알아요? 다 했기 때문에. <laughs> 지금 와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아, 딱 한 판만 할게요. 한 판만. 한 판만 하고, 만약에 좋은 카트라 하면은 내일 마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야씨, 아씨, 저런 씨 싸가지 없는 고릴라, 싸가지 없는 새끼 봐라. 아, 진짜. 아, 진짜 저 싸가지 없는 새끼가. 자, 오케이, 우리 팀 이겼고. 자, 근데 무과금차가 굉장히 좋은데, 좋기는 좋은데, 일단은 영예가 잘 돼요. 황금 물파리, 황금 벼락 인데 상당히 너무 좋아요, 사실은. 야, 근데 이 차는 무과금의 희망, 무과금의 현명 아닌가. 자, 아무튼간에 3반보검, 3반보검이랍니다. 청류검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이거 나온다고. 내가 이야기하는 도중에. 자, 근데 여기서는 제발 시즈코이. 스태프 찍고요. 자, 아무튼간에 오늘 3반보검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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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